3개월 걸리던 한자 8급? 이제는 단 30분이면 끝. 이 한자책 8급 한자여행은 50개의 한자를 외우지 않고 그림과 스토리로 여행하듯 게임하듯 기억하게 해줍니다. 단어 50개를 번호, 장소, 이야기로 연결. 내비게이션 기억법 플러스 메타인지 학습법. 결과는 30분 학습, 1분 복습. 기억이 오래 남습니다. 이미 수백 명이 진짜 외우지 않고도 기억돼요 라는 후기를 남겼습니다. 이 책 한 권이면 초등부터 어르신까지 누구나 한자 8급 마스터. 지금 검색하세요. 8급 한자여행. 더 이상 외우지 마세요. 기억하세요. 한자 8급, 이 책 한 권이면 진짜 끝.